주기도는 하나님 나라 기도라고 했지요. 두 개의 청원이 있고 그 속에 여섯 개의 간구가 구성되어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 모든 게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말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말로 고정시켜 놓고 해석하고 적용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특히 다스리신다 할 때 이것을 막연하게 하지 말고 아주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우리 각자의 현실에다 적용해야 한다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한 직업, 저같이 목사라든지 선교사라든지 이런 사람들만 무슨 하나님 나라에 관련이 있다거나 혹은 오늘 찬양대가 이렇게 주일날 봉사하는 이것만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거나 하는 이런 식으로 따로 구분하지 말고 그러면 안 된다 했죠. 우리 각자가 처해 있는 실제의 삶, 거기가 하나님 다스리시는 곳이 된다. 우리의 직업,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문제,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대입해서 지금 여기서 바로 이 일에 하나님이 왕노릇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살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에 핵심은 뭐라 그랬죠? 인격이다라고 그렇게 했죠. 저의 신앙이기도 하고 저의 또 신학적 목표이기도 합니다만 결국 궁극적인 완성은 하나님다운 인간, 예수님다운 사람이 출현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참으로 온전하게 나타나는 일이다. 뭐 이거, 이게 이제 제 요지죠. 하나님 나라는 단지 시스템의 문제도 아니고 제도의 문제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방법을 어떻게 쓰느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 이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행하는 사람, 그 인격의 문제라는 사실을 제가 강조했죠. 여러분, 구약 역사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법이라는 제도의 최고봉을 주셨습니다. 제도를 가지고 뭔가를 해보겠다고 할 때 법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잘못하면 벌을 받는데요. 직접적으로 우리의 생명까지도 거기에 달려 있는데 법이라는 제도보다 더 우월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 이미 그거 줘보셨거든요. 그 다음에 다윗을 통해서는 시스템으로 치자면 국가보다 더한 시스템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주셨지 않습니까? 다윗을 왕으로 보내시고 나라도 세워주셨잖아요. 시스템 이미 주셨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조금 모자랄까 봐 거기다가 성전에, 제사제도에 때때로 선지자들까지도 쉼없이 보내주시면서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역사해 주셨지만 구약 역사 전체를 통틀어 하나님의 나라가 참으로 온전하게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도 자꾸 지금 하나님 나라라는 것 가지고 이런 시스템이나 제도를 자꾸 세우겠다라고 덤비면 필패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러나 보세요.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인격과 섬김이 역사 가운데 나타났을 때 비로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드러났고 알려졌죠. 그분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지혜와 생명이 오롯이 나타나는 그런 역사의 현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시스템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도의 문제가 아니지요. 예수가 계신 그곳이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었단 말이거든요. 그러니 예수라는 한 인격이 핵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분을 통하여 모든 것이 실현되는 것이다. 따라서 만약 우리가 주기도를 통해서 정녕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라면 이는 결국 예수님다운 사람을 목표로 우리가 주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다. 이 사실을 유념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다른 가르침도 마찬가지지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으나 복음서 어디에도 기독교 국가나 도시를 세우라는 명령이 없습니다. 혹은 세상의 제도를 장악해라, 혹은 세상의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그것을 완전히 사로잡으라, 이런 명령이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오직 사람에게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제자라는 거죠. 보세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제자, 사람 아닙니까? 그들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상명령, 지극히 높은 명령, 영어로 표현하면 The Great Commandment라고 표현하면 최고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데 주목하지 않으십니다. 사람 세워라, 사람. 그것도 모든 족속 가운데서 사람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배우고 배운 그 말씀대로 사는 자, 그들이 세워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든 족속 가운데 일어나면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실현되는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셨죠. 만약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아, 이제는 내가 저 목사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싶으신 분은 지금부터 주무십시오. 괜찮습니다. 이미 다 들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하게 간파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주무셔도 제가 아무 소리 안 하겠습니다. 주기도를 내 밖에서 벌어지는 어떤 일, 그것을 위한 도구로 생각해서는 안 되고 나와 우리의 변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 기도를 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자, 이 주제를 딱 붙들고 이제 양식 기도로 넘어가는 거예요. 지난주에 이 양식 기도는 우리 청원 속에 들어있다 그랬죠. 이 우리 청원을 제가 지난주에 어떻게 요약해 드렸나요? 우리 청원은 우리 청원의 이 세 가지 간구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가난하게 만드는 간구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먹여주셔야 하고 용서해 주셔야 하고 또 지켜주셔야만 할 연약하고 또 악한 존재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 청원의 의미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첫 번째 의미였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똑같은 우리 청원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게 정말로 대단한 특권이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게 복잡한 문제는 아닙니다. 단순해요. 왜죠? 누가 맨날 이 소리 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주기도의 서론에서 다루었듯이 주기도는 하나님을 뭐라 부르면서 시작한다고요? 아빠라고 부르면서 시작하는 기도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먹여주는 일, 용서해주는 일, 그리고 지켜주는 일. 아이를 키우는 아빠에게는 매일마다 반복되는 일상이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걸 하나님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청원의 실제적인 의미는 뭡니까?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제게, 우리에게 아빠 노릇 좀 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바꾸어 놓고 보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이 얼마나 당당한 것이고 뻔뻔한 것이고 자유로운 것이냐. 그게 바로 이 우리 청원 속에 담겨 있는 또 다른 의미다라는 겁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제게 아이가 셋이 있습니다. 이 세 놈을 낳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아이들은 태어날 때 아무것도 안 가지고 오던데요.
딱 요래 지 밥값 손에 딱 쥐고 태어나는 아이들 있습니까? 아무튼데요. 우리 저는 셋이나 낳아봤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와가지고는 끼니 되면 다 밥 먹는 거 당연한 줄 압니다. 얼마나 뻔뻔스러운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많이 키웠는데도 한 끼도 지가 스스로 벌어서 해결해 본 적이 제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새끼 먹는 거 당연하다고 주장한단 말이에요. 때가 되면 거리낌 없이 소리 지릅니다. 어떤 때 느낌이요, 주세요가 아니고 내놔 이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용서는 어떻습니까? 이 녀석들이요, 어릴 때는 천방지축 아무것도 모르고 일을 저지르지만 조금 지나다 보면 머리를 굴려서 아, 요 정도는 선이 안 넘는 거니까 아빠한테 한두 마디 정도 들으면 넘어가는 기다 이러면서 알고 저지릅니다. 뭐예요? 용서해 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일을 저지르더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뻔뻔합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용서해 줍니다. 용서해 줍니다. 지키는 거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아빠는 자기 생명을 걸고 자녀를 지킵니다. 아무도 감동 안 하시네요. 아무도 놀라질 않으세요. 왜 그렇죠? 뭘 그렇게 놀랄 게 있나, 감동할 게 있나, 당연한 얘기지. 이게 아빠 되신 분들이 전부 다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그게 당연하지. 그게 무슨 감동적인 이야기냐. 그게 우리 아빠들의 실상입니다. 자, 이제 우리 청원이라는 이 세 가지 간구의 의미를 제가 지난주 오늘 두 개를 가르쳐 드렸습니다. 하나는 뭡니까? 우리 존재의 약함과 악함을 알고 고백하라는 겁니다. 그죠? 저는 약합니다. 하나님, 약한 것도 문제인데 악하기까지 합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죠? 그게 우리 청원의 기도 속에 들어있는 의미고, 동시에 역설적으로 그러니 아빠 노릇 해주십시오 라는 당당함과 자유가 이 속에 들어있다 라는 이 역설적인 두 가지 사실을 가슴에 품고 오늘 양식 기도로 이제 구체적으로 첫 번째 들어가 보는 겁니다. 밥 기도입니다. 저는 이걸 밥 기도라 부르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위해 기도해야 할 첫 번째 간구가 밥 기도다. 밥 한 그릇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유치하고 시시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면서 어떻게 그 일 번 기도가 밥 한 그릇이냐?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냐? 예수님의 속마음을 한번 찾아 들어가 봅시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아마 제 나이 또래 계신 분들은 그 수필을 기억하실 거예요. 김소운님이 쓰신 가난한 날의 행복이라는 수필집에 보면 그 몇 편의 에피소드 중에 이 이야기, 밥 한 그릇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 볼게요. 기억이 납니다. 남편은 실직을 해서 집에 있고 아내는 집에서 가까운 공장에 다니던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마지막 쌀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아침을 굶고 출근을 해야 했지요. 미안해진 남편이 여보 어떻게든 점심은 내가 마련해 볼게. 그러고 이제 헤어졌어요. 아침에 점심이 돼서 허기진 배를 잡고 집에 온 아내. 남편은 없고 따뜻한 보리밥 한 그릇이 딸랑 간장 한 종지 놓여있는 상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런 메모가 적혀 있었지요. 왕후의 밥, 걸인의 찬. 이것으로 시장기만 속여두어. 아마 남편이 애를 썼는데 두 그릇도 마련 못한 모양입니다. 아니면 두 그릇으로 나누니 너무 작아서 그냥 아내 그릇에 한 그릇을 담아놓고 거기에 앉아있으면 민망하니까 자기는 슬쩍 자리를 피한 모양이지요. 남편의 진심이 담긴 글에 소리도 없이 눈물이 쏟아집니다. 아내의 마음에. 밥을 먹은 것보다 훨씬 더 포만감이 그에게 밀려왔다. 행복했다. 가난했지만. 그렇게 이제 수필 이야기가 끝이 나죠. 여러분 보세요. 이때 밥 한 그릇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닙니다. 남편의 사랑입니다. 애틋한 정과 가장으로서 잘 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미안함이 그 밥 한 그릇과 메모 속에 그대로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 밥 한 그릇은 훗날 이들이 함께 들춰볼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이 담겨 있는 보물이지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일용할 양식, 곧 밥의 기도를 드려라 라고 올려주신 의미도 야, 어떻게든 배는 채워야 안 되겠니? 이 정도는 아닙니다. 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밥 기도를 주신 영적 의미를 두 가지로 봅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여지껏 본 것. 첫째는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하며 살아가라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밥은 인간의 생명과 생존을 상징하지요. 인간은 매일 밥을 먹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미인이라도, 아무리 강한 인간이라도 한 보름 정도 굶겨나 보세요. 제가 감히 말합니다만 보름 굶은 김태희나 전지현보다 잘 먹은 제 아내가 더 예쁠 겁니다. 생기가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그죠? 그 다음에 보름을 굶은 격투기 선수보다 잘 먹은 제가 좀 더 나을걸요?
일용할 양식을 상실해버린 인간, 밥그릇이 텅 빈 인간에게 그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으며 그 강함 또한 어디로 갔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밥을 통해 생존하고 존재합니다. 우리의 존재와 삶의 원동력이 밥 한 그릇입니다. 인간은 밥 한 그릇으로, 그릇으로 살아가는, 아니 어쩌면 존재하는 그런 어, 자들인지도 모릅니다. 매일 밥을 먹어야만 하는 존재, 이것이 어쩌면 인간에 대한 가장 원초적인 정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밥을 구해라, 밥을 달라고 기도해라. 이 속에는 이런 우리 존재의 허약함을 인식하며 살아가라 라는 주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밥의 기도의 의미, 저는 우리의 악함을 대면하며 살아가라 라는 뜻으로 봅니다. 여러분 보세요. 단순한 밥 한 그릇이 아니었죠. 이것이 우리 앞에 놓이기까지 수많은 이야기들이 얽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밥 한 그릇이 우리의 밥상에 오르기까지 그것을 생산하는 생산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마땅히 먹는 자들의 생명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지요. 마땅하지요. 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한때 콩나물 빨리 키워서 팔아서 돈 벌라고 거기다가 농약을 쳤다 하는 게 이슈가 된 적이 있지요. 그 다음에 쓰레기소로 만두를 빚어서 팔았다. 어차피 그 속에 들어가면 못 본다. 그 열어서 먹는 사람 없다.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뉴스에 나고 난리가 난 적이 있지요. 소를 도축하기 전에 강제로 그 입에다가 물을 잔뜩 먹여서 몸 구석구석 물을 집어넣어 억지로 무게를 늘리지요. 그래서 수분이 빠지기 전에 얼려버리면 물무게, 고기 무게까지 해서 돈을 더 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 진짜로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이지요. 아이들 오랜만에 고기 한번 먹이려고 사다가 굽는데 구워도 구워도 구워지지 않고 삶아지더라고요. 고기에서 물이 계속 나와요. 아, 진짜 이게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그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정도는 약과입니다. 어떤 나라에서는요, 아기들이 먹는 분유에다가 분간 안 간다고 해서 멜라닌을 섞어가지고 그 분유를 먹고 많은 아이들이 죽은 기사를 여러분 보셨지요? 화공약품으로 포도주를 만듭니다. 똑같아 보인답니다. 맛도 깜쪽 같은데 그거 먹으면 몸이 상합니다. 계란도 화공약품으로 가짜로 만들어서 팝니다.
인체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을 서슴없이 씁니다. 밥그릇에 인간의 탐욕의 시선이 섞여 버리면 생명은 사라지고 이익만 남게 됩니다. 남의 생명보다 나의 경제적 이익이 우선시 돼버린 현실, 이런 인간의 악함이 밥 한 그릇 속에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는 이 밥의 기도는 이런 우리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악을 고발합니다. 여러분, 밥 문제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밥은 철학이며 신학입니다. 밥 한 그릇을 대하면서 그 속에 담긴 인간의 약함과 악함을 볼 줄 아는 그런 기도자는 결단코 교만해질 수 없는 것이지요. 결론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 밥 한 그릇을 아빠께서 맡아주십시오 라는 이 기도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밥의 기도에서 우리는 인간의 약함과 악함을 보았고, 약한 우리가 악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냅니다. 왜냐? 스스로 자기 밥그릇을 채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한 그릇으로 불안합니다. 그래서 한 그릇을 더 가지면 안전해질 것 같습니다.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한 그릇 두 그릇 뒤에 더 쌓아놓고 살아가면 내 생명이 더 풍성해질 것 같은 착각이 우리의 마음을 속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밥 한 그릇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스스로 그것을 하나 더 채우고 한 그릇 더 뒤에 감추어두고 쌓아두고자 하는 인간의 이 어리석음이 필연적으로 우리를 악하게 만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심지어는 남의 생명을 해하는 일까지도 서슴지 않는 탐욕자가 되어 점점 더 내 밥그릇에 침몰해버리고 마는 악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 기도는 그 밥그릇을 주님께 맡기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가장 먼저 우리들에게 가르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빈 그릇을 우리가 스스로 채우려 하다 보면 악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건 네가 채우려 하지 말고 채워달라고 기도해라.
밥그릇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다. 제가 다음에 이 주제를 가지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나의 약함을 맡기고 의지함으로 악해지지 말라 하는 뜻이 바로 이 기도 속에 들어있는 거지요. 밥그릇을 맡긴 인간, 비로소 자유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나는 오늘 이 밥 한 그릇이면 족합니다. 왜죠? 이 밥그릇이 비면 또다시 채워주실 분이 내 아빠시기 때문에, 신실하신 아빠께서 내 빈 밥그릇을 채워주실 것이기에 내가 가진 이 밥 한 그릇 너머에 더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밥그릇들을 풀어 빈 밥그릇으로 고생하며 허덕이는 이웃들의 아픔을 돌아볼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밥그릇은 위에 계신 분이 채워주실 터이니 지금 내게 한 밥그릇이면 족한 나에게 넘치는 두 개, 세 개, 네 개의 밥그릇을 소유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풀어 이웃들에게, 밥그릇이 비어 가슴 시린 자들에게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밥기도의 의미입니다. 주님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위하여, 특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 드려야 할 제일 번 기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기도를 많이 드리십시오. 여러분, 하루에 세 번 밥 먹을 때 어떤 기도 드리십니까? 옛날에 어떤 기도가 제일 좋으냐, 우리 수련회 가가지고 히히닥거리면서 농담을 했던 게 할렐루야, thank you, 아멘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누구는 배고플 때는 그냥 밥 먹고 나서 회개 기도한다 뭐 이러면서 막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이번 한 주간 동안 밥 먹을 때마다 이 밥의 기도를 생각하십시오. 이 한 그릇을 채워주심에 감사하고, 이 한 그릇을 채우지 못하여 허덕이는 자들의 연약함을 생각하고 손을 베풀어 그들의 빈 밥그릇을 채워줄 수 있는 따뜻하고 풍성한 이웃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씨티에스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은혜가 떨어질 때도 있고 믿음이 어, 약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씨티에스를 보면서 저도 어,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놀라운 일은요, 씨티에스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씨티에스를 통해서 믿음을 회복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씨티에스가 영혼을 섬기고 또 영혼을 살리고 믿음을 회복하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미디어 선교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기도와 섬김으로 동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You tell me where it hurts now, baby, and I'll do my best to make it better.